오늘의 말씀 마가복음 5장 25절부터 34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나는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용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더라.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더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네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을 행한 여자를 불러 물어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의 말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하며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믿음이 없게 하는 것도 또 믿음을 있게 하는 것도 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는 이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한 주간을 살아가는데 복된 은혜의 걸음인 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 예수님이 깊은 은혜와 놀라운 치유의 능력을 또 한번 우리가 나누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 예수님의 사역 중에서도 가장 또 이 마음을 울리게 하는 이 모습을 우리는 나누려고 합니다. 전 말씀에서는 이 베드로의 장모님을 이렇게 치유하시는 모습과 또 귀신 들린 자들, 아픈 자들을 치유하시는 그 치유 사역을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다른 어떤 것도 참 다 사정이 딱하고 어려움지만 혈루병, 바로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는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참 우리는 참 생소해요. 혈루증이 무엇일까 제가 찾아보니까 피가 멎지 않는 병이라 하더라고요. 우리가 뭐 이렇게 어디 뭐 상처가 나면은 알아서 뭐 그렇게 이렇게 하면은 나 큰일 났는데, 나 죽는데 하는 사람 그거 없어요. 금방 아물고 이게 뭐 백혈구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적혈구 해가지고 아물고 뭐 하고, 또 금방 피는 금방 낫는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심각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뭐 큰 수술을 하던가 이러면은 뭐 수혈을 받거나 뭐 이렇게 하잖아요. 같은 혈액형 해가지고. 근데 그때는 그 수혈도 그렇고 이것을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12해 동안 얼마나 힘들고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태어날 때, 태어나서부터 아기가 초등학교에 졸업할 때까지 12년, 13년이 걸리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긴 시간 동안 여인은 병을 앓았고 그 고통은 물론이고 이 율법적으로 부정하다라는 그 오명도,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외면당했습니다. 사람들에게 가면은 부정하다 부정하다 사람들이 외칠 수밖에 없는 그 가운데 살았습니다. 이것을 치료하기 위해서 돈을 썼지만 그것도 탕진해버렸습니다. 어느 민간요법을 써도 구술해도 안 됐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이 모습을 봤을 때 막막함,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해봐도 할 수 없는 이 막막함, 몸도 마음도 재정도 관계도 모든 것이 무너지는 최악의 상황을 그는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삶도 똑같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면 이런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면 사람들에게 외면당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탕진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여러분, 우린 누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 혈루병 걸린 여인이 조명받을 수 있었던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딱해서가 아니라 그 딱해섬도 있겠지만 그걸 그 토시를 통하여서 그것을 시작으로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에 이 여인이 조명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주님이 왜 만나주셨을까요? 주님 왜 만나주셨습니까? 나를 주님 왜 사용하십니까? 나를 왜 사명 주시고 주님이 나를 왜 소명으로 나를 부르셔서 나에게 주님의 길을 걸어가게 하셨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 만나려고, 예수님 만나려고, 예수님 만나려고. 여러분, 성경을 읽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 만나려고. 내 똑똑함과 내가 지식과 내가 잘 풀려고 성경 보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 시간 예배 드린 것도 아니고 예수님 만나려고 우리가 예배 드리고 성경 보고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에요. 나의 삶을 위하여 기도가 아니라 예수님 만나기 위해 기도를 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여인이 한 줄기의 빛이 보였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그 소문을 들은 거예요.
예수님이 지나가는 소문을 듣고 그가 생각한 건 뭐냐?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예수님만 믿으면, 내가 예수님의 길을 걸어간다면 얼마나 함께하면 좋을까? 사람들은 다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지 않는데, 사람들을 오히려 나를 치유시켜준다는 사람들이 나한테 왔지만 그들에게 믿었지만 그들은 나를 치유할 수 없었는데, 예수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그 소문을 봤을 때 예수님을 믿고 나가는 사람들은 다 치유받았다고 하는데 그 믿음이 생긴 거예요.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졌으면. 다른 사람들은 자신들이 뭔 제사를 지낸다냐 뭘 해준다고 하던 그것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걸 놓치면 다른 기회가 없다는 그 심정으로 그 혈루증을 가진 이 여인은 달려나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절박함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절박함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주님, 내가 예수님의 손을 뻗은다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겠지, 주님이 나를 축복하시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믿음이라는 것은 아주 자그마한 거예요. 예수님의 손도 아니고 예수님이 나에게 축복해 주신다고, 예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신다고 머리 안수하시는 것도 아니고 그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구원을 받으리라는 그 믿음. 우리는 여러분 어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의 자녀란 것을 믿으십니까? 그 믿음이 있으시면은 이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보다 더 큰 믿음을 갖고 있는 삶, 더 큰 상황 가운데 살아가는 삶입니다. 여러분, 상황을 보지 마세요. 상황을 보면 자꾸 우리는 우리의 예수님을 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상황이 자꾸 우리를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자꾸 세상에 의지하려고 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는요, 오히려 세상에 의지하지 않도록 또 우리를 막으시는 모습도 우리는 있습니다. 그것을 경험해 보신 여러분들은 예수님께 딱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의 달콤한 말과 세상의 것들이 여러분들을 절대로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눈을 가릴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한 번 예수님과 초점을 맞춰본 사람은, 내가 마음을 예수님께 한 번이라도 초점을 맞춰본 사람은 다른 것을 마음에 품을 수가 없어요. 다른 것을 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혈루증을 갖는 이 여인은 이 병이 나을 것을 믿고 나아가는 삶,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려는 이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이죠? 여러분, 환경이 문제가 아니에요. 환경의 문제가 아니에요. 환경을 문제로 삼지 마세요. 그 환경을 문제로 삼는다면 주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환경을 오히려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주님의 동기라고 생각한다면 이 마음가짐 하나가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시작점이 됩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뭐냐? 예수님을 만나야겠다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 놀라운 일이 엄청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많은 군중 속에 그 비집고 들어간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 앞에 나아갔습니다. 나아갈 수 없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소리 들을 수밖에 없는 그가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이 그 군중 속에서 있을 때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데, 여러분들, 우리는 그럴 수 있습니다. 많은 군중 사람들이 맞다고 생각하고 나는 창피한 사람이고 나는 안 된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 앞에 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을 비집고 나서 예수님의 그 옷자락을 만졌을 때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의 신체 부위도 아니고 옷자락만 만졌는데 그 믿음이 그를 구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그러니까 제자 베드로라고도 하고 이렇게 제자들이라고 하는데 얘기하죠. 예수님, 수많은 여기 사람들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합니까 저희가? 주님, 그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손에 댔는데 누가 알아요? 누가 손 댔다는데 누가 알아요? 솔직히 말해서 제자들은 그 이야기를 몰랐습니다. 그냥 어쩌다 미쳐가지고 그랬다는 거죠. 예수님, 뭐 그거 가지고 그러세요? 예수님 그렇게 쪼잔하신 분이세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여인에게 초점을 잡고 싶었습니다. 그냥 능력이 나가서 끝났으면은 그냥 이 여인은 아, 치유받았구나 하고 말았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걸 원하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냥 한 사람이 치유받았지, 한 사람이 행복하지, 한 사람이 뭔가 삶에서 도움을 받았지. 그것은 제가 늘 말씀드리죠. 교회는 여러분 사회봉사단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과 합하여지고 예수님의 뜻을 이루려는 그 집단이지 다른 집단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능력이 나갔다는 것을 보고 제자들은 찾을 거예요. 뭐 누가 만졌다는 거야? 누가 만졌다는 거야?
예수님의 그 한마디로 인하여서 그들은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왜 저런 말씀하셨을까? 도대체 누가 예수님의 옷을 만져서 예수님은 저런 말씀하시는 거야? 그런데 혈루증이 나은 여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여인은 어떻게 보면 벌벌 떨 것입니다. 나에게서 이 능력이 나갔으니까 나 돈 달라 그러면 어떡하지? 해코지를 하면 어떡하지? 내가 이 병에 걸려서 이 저주받은 여자야 하면서 나한테 해코지를 하면 어떡하지? 생각했지만 아니요. 예수님은 오히려 그를 축복해 주신 거예요. 그를 만나 주셨고 그와 함께하기 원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랑인 거예요. 이게 사랑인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이 여인이 저주받았다고 또 그의 아픔을 통하여 돈을 끌어내려고 어떻게든 속여가지고 돈을 뺐지만 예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와 함께하기 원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오면 예수님을 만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진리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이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를 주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열어주시려고 우리 교회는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과 함께하기 위해 주님의 그 눈을 맞출 수 있도록 도와주신 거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서 주님께서 뜻하신 것은 다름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자. 나와 함께하자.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 딸아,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은 놓인 것은 이제 더 이상 병이 아니라 너는 나를 만났으므로 그것은 이제 옛날의 얘기야. 이 구원이라는 것은 참으로 그렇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육체적인 이 치유를 넘어서 그 여인의 영혼까지 구원하는 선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에 또 상기됐던 것은 뭐냐면은 참 그 얘기를 하지 말까. 죽을 뻔한 얘기가 제가 참 많은데 예전에는 이제 퍼세식 그 얘기를 또 해야 돼요. 화장실인데 아기 때 그 저기를 빠졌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얘기만 들었던 거지 아기 때 그렇게 그랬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저를 살려주시려고 그거를 미리 퍼놨다는 거예요. 퍼놨어도 이게 어느 정도 반 정도 반 넘게 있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빠지면은 절대 살 수 없다. 살 수 없는 것이 그것인데 네, 제가 살았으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고서는 또 살다 보니까 야, 내가 어떻게 살았지? 예수님이 나 지켜주시지 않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지 않으시면 어떻게 살았지? 주님께서 먼저 그것을 나에게 깨닫게 하시고 먼저 경험케 하시니까 시험이 없어요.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데 시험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믿음이 중심이 벌써 있다 보니까 벌써 내가 주님의 옷자락을 만진 것 같이 주님이 벌써 야, 내가 너와 함께, 내가 너를 축복해 하면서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어요. 예수님의 길을 걸었는데 한 번도 내가 주님 앞에 아유 주님 내가 딴 세상 살가 보고서는 해볼게요. 예수님, 예수님 세상에서 내가 좀 뭔가 놀다가 안 되면은 주님 내가 주님의 길을 걸어볼게요. 이런 적 한 번도 없어요. 그럴 수 있었던 것은 주님께서 먼저 나를 구원하시기 때문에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지켜주셨다라는 그 믿음이 제 마음속에 벌써 내장되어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여러분, 시험과 어려움, 여러분들의 죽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과 삶과 죽음의 그 기로 가운데 걸어가는 치욕스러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여러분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만나주시려는 하나의 제스처일 수 있습니다. 하나의 주님 여러분들을 사랑한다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세상 똥속관 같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과 시험과 아픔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세요. 예수님을 부를 때에 예수님이 나를 치유해 주시겠지, 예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겠지 하는 그 믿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의 작은 믿음이 그 자신을 구원한 가운데 부족함이 없는지 믿습니다. 그 자신만 구원한 것이 아니라 그 여인은 어딜 가든지 예수님을 증거할 것입니다. 나의 이 작은 믿음이 예수 나를 구원했고 또 내가 나를 그냥 구원한 이 육신의 것을 구원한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을 구원했음을 증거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내 안에 주님께서 이 뜻하심을 여러분 갖고 있어야 되고 간증거리를 늘 갖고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 간증거리가 없다는 것은 예수님 안 만났다는 뜻이에요. 나 예수님이 나 도와준 적 한 번도 없고 예수님이 나 축복해 주신 거 한 번도 없어. 하나도 없어. 한 거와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해 두세요. 주님이 나를 얼마나 축복하시고 계신지, 주님이 나를 어떻게 나를 살리시고 나와 함께 하신지를 늘 마음의 중심을 갖고 있다면 언제든지 뭐가 나오냐 여러분? 감사가 나와요.
언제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기회와 주님의 뜻하심을 있는지 믿습니다. 말주변이 없어도 괜찮아요. 내가 뭐가 없어도 괜찮아요. 뭐 성경에 있는 사람들이 만당꾼들만 예수님 치유하셨나요? 아니에요. 그들은 다 부족했고 어려웠고 시험에 들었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들은 그 자체가 증인이 되었고 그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 가운데 걸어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을 통하여 우리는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절망과 고통 속에서 그의 얘기도 그를 만나주려고 하는 사람들도 없었고 또 그를 어떻게든 돈을 뺏으려는 사람들이 다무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를 만나주셨고 그에게 육신적인 구원과 영적인 구원을 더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하여 그는 영육간의 모든 것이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시험과 어려움이 올 수 있습니다. 순간순간이 나의 기분을 어렵게 하고 순간순간 상황들이 나를 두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때마다 예수님을 부르세요. 예수님과 눈을 마주치세요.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재열아, 나의 눈을 마주쳐봐. 재열아, 너 지금 하고 있는 말이 맞아? 너 지금 잘하고 있어? 할 때에 예수님의 눈을 마주치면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 주님 앞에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세상의 것에 눈을 뜬다면, 내가 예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의 것에 뜬다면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도 어떻게 흘러갔는지도 모르고 우리는 죽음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누가 내 옷을 손댔냐 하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려고 하신 제스처인 것 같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누가 나를 부르느냐, 누가 나를 부르느냐 했을 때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제스처인 줄 우리는 알 것입니다. 저는 이제 또 딸이 있으니까 또 우리 첫째가 이렇게 저를 부르면 아빠하고 부르면은 한 번씩 귀찮을 때는 안 들을 때가 있어요. 그냥 지나했어요. 너무 할 일이 많으니까. 하지만 그러면은 자꾸 딴짓이 나오더라고요. 애가 뭔가를 저지르하고 딴짓 하더라고요. 보면 그래요. 뭐냐면은 나를 봐주세요. 나를 케어해 주세요. 안 그러면은 저 딴짓 할 거예요. 나는 아빠와 눈 마주치려고 하고 나는 아빠한테 안김 받고 원하고 사랑받고 원하는데 아빠가 안 해주면 나 딴짓 할 거예요. 그러겠더라고요. 딴짓을 해요? 뭐 깨놓고 뭐 그래요.
우리도 그래요. 예수님을 부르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는 자꾸 세상을 자꾸 아빠로 세운다면 우린 저지를 밖에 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저는 육신적으로 연약한 아빠이기 때문에 다 들어줄 수 없어서 그런 일이 나지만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그 한마디를 듣기 원합니다. 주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야, 내가 너 그 얘기를 듣기를 원했어. 야, 내가 너 그거 어려운 거 다 아는데, 야, 우리 조금만 더 힘내볼까? 내가 너 지금 힘든 거 다 아는데 조금만 힘내볼까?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근데 네가 나 부른 거 다 알고 있고 내가 너 부르는 거 다 듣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조금만 힘내자. 나도 그 십자가 길을 걸어가는데 참 힘들었는데 내가 그거 다 알아. 우리 같이 기도하고 우리 같이 우리 바르된 진리 말씀 안에서 걸어가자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얘기할 겁니다. 내 딸아, 내 아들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평안히 가라 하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하셔요. 예수님이 우리 부르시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이유가 그거잖아요. 우리 입장으로, 이 아들의 입장으로 오신 이유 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니겠습니까? 안 그랬으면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시지. 그림자 이름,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계속 다른 종들을 보내고 다른 사람들을 보냈지 우리가 올 필요가 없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랑이시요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 가운데 오셨고 주님이 구원하셨으니 우린 예수님과 언제든지 눈을 마주치고 주님을 부를 때에 우리와 함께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진리교회 모두 되시기 원합니다. 기도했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신 가운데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 주님 혈루증을 12해나 겪고 주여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지면 나을 거라는 그 믿음으로 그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육신의 구원만 주님 받았다고 생각했지만 그는 영적인 구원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기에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하여서 또 한 번 시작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과 한 주 살아가는 또 시작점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할 때에 주님이 내게 갖고 있는 시험과 어려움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또 이겨낼 수 있도록, 해결받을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 해주실 줄 믿고 나아가는 한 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원하신 대로, 주님 뜻하신 대로 우리가 주님의 길을 걸어가려고 하오니 새 힘 열어주시옵시고 은혜의 영 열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의 아멘.